너무 만족합니다. 너무 좋아요. 자, 내가 고민하고 있는 부분을 싹 없어진 것 같아요. 짱!
안녕하세요, 깡요티비의 깡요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요, 요즘 피부가 너무 칙칙하고 거칠고 모공도 넓고 피부가 진짜 최대 고민이 피부예요. 그래서 오늘 피부과를 갈 예정이고요. 오늘 받을 시술은 요즘 영상을 많이 찍다 보니까 미간에 주름이 많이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보톡스를 맞을 예정이고요. 그 다음 요즘에 뜨고 있는 요즘 대세인 스킨보톡스에 대해서 상담을 받고 시술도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일주일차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빨리 씻고 준비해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도와드릴게. 스킨톡스, 스킨보톡스 모공 있는 대로.
네.
거기 모공이 좀 줄죠?
네.
모공이 좀 쪼이는 느낌. 나도 여기 맞았거든요.
아,
이쪽이 약간 오리엔 느낌? 그러니까 다 멈추면 그 부분에 보톡스가 들어가는데 콧대가 좀 심하잖아. 네네, 맞아요.
어떤 변화가 있어요?
지금 딱 보면, 얼굴 딱 보면은 거기 코하고 너무 이쁜데 그 옆에 구멍 뽕뽕뽕 보이잖아요.
네. 네.
그 구멍이 좁아지죠?
네네네.
그리고 약간 여기가 콧대가 약간 처져서 더 길어 보여서 모공이 더 길어 보이죠?
그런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게 약간 올라가면서
아프다고 들었는데 많이 아픈가요?
찌를 때 들어갈 때 찌릿, 찌를 때 들어갈 때 찌릿.
아, 네.
스킨톡스는 아무래도 여러 번 찌르니까 찌르다 잠깐 이뻐지니까. <laughs>
스킨보톡스 맞고 왔는데요. 지금은 그렇게 많이 붓진 않았고 마취를 한 상태여서 조금 얼얼한? 발음이 잘 안 되는. 우선 하루가 지나봐야지 또 다른 변화가 있을 것 같아서 하루 지난 후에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은 방금 외출을 갔다가 바로 영상을 켰고요. 원래라면 1일차인 어제에 제가 영상을 켜려고 했는데 제가 아무런 증상이 나타나질 않아서 2일차인 오늘은 붓기가 조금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봤고요. 사람마다 시술마다 케바케이겠지만 저는 멍자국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얼굴 전체에 맞았기 때문에 제일 제가 고민이었던 코 주변이라든지 입 주변에 처져 있던 피부들이 조금 타이트닝 되면서 미세하게 조금은 리프팅된 효과를 봤고요. 그 다음 칙칙하고 그랬던 피부가 조금 촉촉해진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좀 신기했어요. 원래 이 시술이 일주일 후에 효과가 나타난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일주일까지 좀 더 기다려보고 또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 그때 다시 영상을 켜서 후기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은 얼굴 전체 씻고 스킨 로션, 선크림까지 바른 상태고요. 일부러 얼굴 전체의 표면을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화장 안 했습니다. 확실히 2일차 때보다 만져보면 피부 표면이 엄청 부드러워졌고요. 그 다음 모공이 줄어들면서 이 리프팅 효과가 있다 보니까 얼굴이 좀 작아진 느낌이 있어요. 전 이 시술을 받기 전에는 얼굴이 엄청 칙칙하고 푸석하고 어둡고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시술을 받고 난 후에는 이게 윤기가 생기다 보니까 광이 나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조금 밝아진 느낌이 있어요.
너무 만족합니다. 너무 좋아요. 자, 내가 고민하고 있는 부분을 싹 없어진 것 같아요. 짱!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부분이 있을까요?
없어.
그래서 저는 스킨 로션 바를 때 오일을 한 방울 떨어뜨려서 꾸준하게 이 롤링 마사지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리프팅 마사지도 했어요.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이 시술 효과를 좀 더 극대화시켜준 것 같아요. 이 보톡스라는 게 항체가 생기기 때문에 너무 자주 맞는 거는 비추예요, 비추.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맞는 게 아니라 이 시술 유지 기간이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되기 때문에 4개월 지난 후에 조금 효과가 차츰 사그러들 때쯤에 다시 이 시술을 받게 되면 피부 노화도 방지가 되고 아이크림보다 더 좋은 효과를 낸다고 하니까 그래서 저는 정말 적극 추천합니다. 그리고 저도 꾸준하게 받을 생각이고요. 다음번에는 저희 어머님을 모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술의 효과를 강하게 나타내는 피부 타입은 첫 번째, 피부층이 얇아야 된대요. 그 다음 피부가 건조하면 확실히 이 효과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 다음 반면에 피부층이 두껍거나 여드름성 피부는 효과가 조금 덜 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사람마다 이 시술이 케바케이기 때문에 본인의 상태에서 피부과 전문의와 제대로 된 상담을 하고 난 후에 본인에게 가장 최상의 방법으로 시술을 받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는 이 스킨보톡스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가격, 마사지 방법, 어떤 오일을 쓰는지 등등 Q&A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